사마이디 Hisiworld의 히피입니다. 전 지금 농키아우라고 하는 작은 시골에 와 있어요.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루앙프라방에서 띠마이다 뭐다 해가지고 화려하고 북적이는 시간을 보냈잖아요. 거기와는 아주 다르게 여기 와서는 굉장히 조용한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이 농키아우라는 동네 자체가 굉장히 예뻐요. 요 앞에 커다란 강이 있고 전체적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굉장히 예쁜 마을이에요. 외국인 여행자 혼자 남의 나라 시골에 오면 뭘 하면서 하루를 보내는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트레킹도 다녀왔어요. 일단 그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15분. 저는 등산하러 가는 길이에요. 멋진 풍경을 보고 싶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이 이 화전을 많이 하는 타이밍이에요. 화전을 많이 하는 시기 동안은 이 주변 시야가 되게 뿌예요. 와, 지금 주변 풍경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화전이면 이 정도가 되는 건가? 도착했어요. 근데 원래 여기에 돈 받으시는 분이 있는 것 같던데 이른 시간에 와가지고 없네. 개꿀. 지금 제가 가는 곳이 파댕 viewpoint라고 농키아우에서 제일 유명한 viewpoint 중 하나더라고요. 벌써 힘들어서 어떡하지? 지금 저 땀이 미친 듯이 나요. 보이세요? 아니 근데 여기가 유명한 viewpoint라고 하더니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시월한테 제 행선지를 알려줬어요. 원래 혼자 여행할 때는 인적이 드문 곳에 갈 때 이 현지에서 만난 친구들이나 숙소 주인이나 한국에 있는 가족들, 지인들에게 제 행선지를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혹시나라도 제가 하루 이상 연락이 안 됐을 때 주변 사람들이 빠르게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맞아, 가자. 와, 이런 데도 있네. 이런 게 있으면 제가 또 못 지나치죠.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친다고? 제 방앗간입니다. 아, 시원해. 땀 다 마른다. <laughs> 아, 시원하다. 이렇게 잠깐의 <laughs> 유흥으로도 사람이 이렇게 행복해지네요. 얼마쯤 왔을까요, 저는 지금? 아, 좀 누워야겠다. 어때요, 그동안? 산행 막 쭉쭉쭉쭉 올라가는 유튜버들만 보다가 힘들어서 낑낑대는 유튜버 보니까 좀 신선한가요? 저렇게 체력이 안 돼도 열심히 여행 다니는 애가 있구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땀 흐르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괜히 엄살 부리는 게 아닙니다. 와, 제가 한동안은 카메라 켜기가 힘들어가지고 쭉 산만 올라왔거든요. 땀이 진짜 너무 납니다. 아, 근데 즐겁기도 하네요. 진짜 오랜만에 저 혼자 산을 오르는 거니까. 와, Viewpoint 200. 여러분, 힘들 땐 뭘 생각하면 된다? 산에 내려가서 먹을 걸 생각하면 된다. 시원한 물 한 잔이랑 완전 맛있는 과일 주스랑 든든한 아침을 먹을 거예요. 100, 100m 남았습니다. 거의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왠지 저기가 viewpoint인가? 자, 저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과연 감동의 viewpoint는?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한다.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나를 완전 잘못 골랐어요. 아, 그래도 시원하다. 어제 간식은 또 따로 샀단 말이죠. <laughs> 치즈 초코 과자를 사왔습니다. 나는 남들보다 느릴 때가 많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더 많은 시간이 든다. 하지만 산에 오르는 시간이 길다고 해서 정상에 오를 수 없는 것은 아니다. 천천히 나만의 템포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만의 멋진 정상이 있기를. 와, 근데 진짜 산 정상까지 혼자 올라오는 게 오랜만이라서 이 나름 보람 있는 것 같아요. 한참 기다려봤는데 나아지지가 않네요. 후딱 내려가가지고 맛있는 아침 먹으러 갑시다. 저는 이번에 등산을 하는 것 자체에 목표를 뒀기 때문에 와서 view를 보지 못했어도 아쉽지 않았어요. 내 여행의 과정에서 느끼고자 하는 어떤 목표가 있다면 여행 계획이 중간중간 어그러지더라도 훨씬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여행 중에 지금 사실 제가 계획대로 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혼자 나와보는 것 자체가 계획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즐겁게 여행을 하고 있어요. 티켓값 안 냈다고 좋아했는데 달라고 하네요. 아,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게 농키아우의 아침 모습입니다. 루앙프라방하고 사뭇 다르죠? 저는 오늘 아직까지 안 먹어본 요리인 나비라는 요리를 먹어보려고 해요. 라오에서 잔칫날에 먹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라오스에서 제일 행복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여러분. 와, 이 해자 크기를 보세요. 제 손이 진짜 여자 중에 큰 편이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큰 <laughs> 크기에.
어, 어. 그럼 우리 한 달쯤 있다가 봐도 될 것 같지? <laughs> 이 랍이 잘게 썬 고기나 생선에 양념을 한 요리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건 고기로 만들어졌고, 아, 이거 꽤 매운데요 또? 이거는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들 기준에는 밥도둑형이에요. 왜냐면 야채랑 고기랑 같이 버무려가지고 양념을 한 거기 때문에 이대로만 먹으면 100% 아쉬울 거란 말이죠. Thank you, ຂອບໃຈ. 밥을 이런 데다 다 <gasps> 양이 너무 많니? 밥을 이런 데다 먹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야, 아침부터 후하게 먹는다. 랍이 막 특별한 음식은 아니거든요. 근데 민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향신료 향이 갑자기 우리나라랑 다른 음식으로 만드는 느낌이에요. 아, 결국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너무 배불러요. 이거 먹으면서 이거까지 먹었더니 너무 배불러가지고 일단 저는 요거를 포장해서 갈 예정이고 과일 주스를 빨면서 <laughs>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예요. 5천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만깁이거든요. 일단 넓은 침대 저 혼자 쓸 수 있고 짐 놓고 카메라 백업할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문제는 화장실인데 저 변기가 작동을 안 해요. 채워놓은 물을 퍼가지고 내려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고, 나름 거울도 있고 막 대단히 좋은 숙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혼자 이런 방을 쓰는데 5천 얼마면 가능하다? 이 정도면 꿀인 것 같아요. 이 숙소의 좋은 점은 이 창문 바깥 view인데 바로 창문만 열면 이런 view예요. 바깥에서 보면 숙소는 이렇게 생겼고 제 숙소가 여기입니다. 사실 여기가 시올이랑 함께 왔다면 절대 못 모르는 숙소인 게 여기 <laughs> 일단 구멍이 뚫려 있죠. 시올은 모기가 있으면 잠을 못 잡니다. 저는 여기 지금 라오스 와서 모기를 한 방도 안 물렸어요. 이 bedbug만 한 방 물렸지 모기를 한 번도 안 물렸는데, 또 다른 큰 문제 중에 하나, 에어컨이 없다. 여기 그냥 선풍기 하나 있거든요. 시월이 더위를 저보다 훨씬 많이 타요. 제가 좀 추위를 많이 타고 시월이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시월은 조금 힘들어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오늘은 동네 탐방을 좀 다녀보겠습니다. 근데 이 동네 탐방이 어느 정도 언어가 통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라오어를 거의 못하는 상태여가지고 쉽진 않아요. 골목에 들어오니까 아까 또 메인 거리랑 완전 다른 느낌이죠. Hello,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laughs> This is video. <laughs> Bye. ສະບາຍດີ. Can I walk this way? <laughs> No? Ah, okay. Hi. You see? That's you. <laughs> <laughs> 귀여워. How old is she? 5, 3, 3.
3.
Ah, you're 3 years old. Name?
Fun.
Fun. 아하, ສະບາຍດີ Fun. <laughs> ຄົນນີ້ມາຈາກເກົາຫຼີ ເກົາຫຼີ. <laughs> Bye bye. <laughs> 이거 처음으로 용기 내서 길 가다가 그냥 주변 사람들한테 말 걸어봤거든요? 말 걸기 전까지 굉장히 무표정이셔가지고 반가워 해주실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반가워 해주시네요. 이제 슬슬 해가 지고 있어요. 저는 오늘은 여기서 한번 식사를 해보려고요. 이 식당을 고른 이유는 저렇게 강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일단 지금 제가 앉은 곳의 view는 이렇습니다. 물론 메뉴가 조금 아쉽게 생기긴 했는데 <laughs> 메뉴판을 까먹게 기어다녀. 두부가 들어간 green curry와 밥을 식사로 먹고 음료로는 사과 주스를 먹으려고요. Thank you. 제가 일부러 부탁했어요. 이번 설탕이나 연유 이런 거 넣지 말아달라고. 사과의 물탄 맛. <laughs> 아, 시원하다. Thank you. 일단 비주얼은 불합격. 저는 약간 그 두부 튀긴 거, 외국 요리에 많이 쓰이는 그거를 좀 생각을 했었고, 이거는 커리라기에는 좀 제가 배가 안 고픈 것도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여러분? <laughs> 무지하게 제 타입이 아니군요. 진짜 보이는 그대로예요. 아주 살짝의 카레 가루가 곁들여진 그냥 두부와 감자와 당근? 애들끼리 배를 타려나 봐요. 라오스에서는 신기한 게 진짜 초등학생일 게 확실한 어린애들도 오토바이도 타고 배도 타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저게 이 친구들한테는 엄청 자연스러운가 봐요. 배 타고 오토바이 타고 이런 게 자전거 타고 인라인 타고 이런 느낌 아닐까요? 어느새 해도 지고 갈 시간이 됐습니다. 이렇게 숙소로 들어가는 순간이 제일 즐거워요. 오늘도 평화로운 농키아우에서의 하루입니다. 저는 일단 근처에 있는 식당에 점심을 먹으러 갈 예정이에요. 여기서 식사를 하고 난 뒤에는 오후에 여기 보이시는 이 강에서 카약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물과 관련된 activity를 다 재밌어 하는데 혼자서 저 강에서 카약을 탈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어제 저 옆방에 머물다 간 프랑스 친구들이 아, 충분히 가능하다, 유속이 굉장히 느리다 해가지고 한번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점심을 일단 든든히 먹어야겠죠? 오늘 가는 식당은 이 식당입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네. ສະບາຍດີ. 엄청 귀여운 조그만한 애기가 있어. 카메라도 외국인들 겁 안 내네. 아이고, 위험하게 근데 가위를 갖고 노네. 다치기 딱 좋은데. <gasps> 라이터에. 뭔가 일단 사람이 없는 것 같아. Hi, can I have lunch here? Ah, okay. <gasps> Hello.
Hello.
<laughs> Yeah, I think you should gotta be careful with. What do you want? That's beer. Ah, she want this. Is it okay? You want this? <laughs> 귀여워.
귀여워.
<gasps> You can speak Korean. 귀여워. 바보. <laughs> 바보 따라한다. 지금 더워 죽을 것 같거든요. 땀이 막 어제 산행할 때처럼 주룩주룩 나는데 이렇게 더울 줄 몰랐는데 더울 때 숨을 식힌 게 잘한 건가? 또 이열치열이지. 우리는 이열치열의 민족이니까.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여기는 면이 가느네요. 잔치국수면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너무 아파하는 거 봐. 근데 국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많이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그만큼. 야채도 듬뿍 들어가고 나름 고기도 들어간 이 요리가 지금 하나에 한 1,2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일단 여기 지금 먹어볼 걸 되게 다양하게 주셨어요. 조금 매콤한 소스도 주셨고 라임도 주셨고, 이건 뭐야, 설탕? 와, 신기하다. 국수에 설탕을 넣어 먹는 사람이 있나요? 아, 이열치열 제대로 한다. Thank you. ຂອບໃຈ. 바이바이. <laughs> 행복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저는 숙소로 돌아가서, 오, 깜짝이야. <laughs> 아, 저는 왜 닭들이 지들끼리 싸운다고 저를 놀래켜가지고. 아무튼 이제 숙소 들어가서 바로 카약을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지금 너무 무서워요. 갑자기 진짜 정말 갑자기입니다. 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와요. 이 소리 들리세요? 지금 여기 제가 숙소가 어두운 이유가 숙소가 정전까지 됐거든요. 저 아무래도 오늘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비가 이렇게까지 왔으면 강이 불어났을 것이고 유속이 평소보다 빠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경험해봤고, 그래서 <laughs> 진짜로 너무 가고 싶었는데 못 갈 것 같아요. 아, 이게 지금 조금 그나마 잦아든 거예요. 진짜 막 와, 얼마 전에 루앙프라방에 제가 떠났을 때 제 친구가 막, 야, 여기 제우스가 왔다 막 그랬거든요. 너 가자마자 비가 미친 듯이 왔다면서. 아마 그게 이런 풍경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어쩌면 이게 지금 약간 슬레이트 지붕에 굉장히 얄팍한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겁을 먹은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좀 더 탄탄한 건물이었으면 소리가 이렇게까지 안 들렸을 텐데 진짜 여러분 지붕 뚫리는 줄 알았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내가 카약 타다가 이 비를 맞았으면 얼마나 놀랬을 거야. 그것도 순식간에 왔을 텐데 바람 좀 잦아들고 나니까 어쨌든 시원하다는 생각은 드네요. 진짜 거짓말처럼 비가 그쳤어요. 아, 뭐 스콜 한두 번 경험해보는 게 아닌데 이게 저 혼자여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전까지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순간적으로 너무 겁을 먹었던 것 같아요. 아직 정전 상태긴 한데 밖에 사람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다시 걸어다니기 시작하네요. 저 혼자 아, 웬 호들갑을 떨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무서웠단 말이에요. <laughs> 지금 다시 고민이 돼요. 진짜 너무 멀쩡해져가지고 카약을 <laughs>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날씨는 좋아졌다. 저는 아침 일찍부터 카약을 빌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카약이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60 정도라고 들었는데 이번에 120을 부르더라고요. 가격이 널뛰는 것 같아. 헤이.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쯤인데 여기서 이렇게 강을 타고 다리를 건넜다가 돌아와라. But why do you recommend this way rather than this way?
So if you, it's beautiful valley and the nature, the sceneries up there. It's
지금은 100킴 냈습니다. 원래 저 숙소에서는 150을 불렀거든요. 역시 여러분 <laughs> 돈을 아끼려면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50이면 제가 한 끼 식사에 주스 정도 먹을 수 있는 돈이거든요. 너무 웃긴 게 이 친구가 저를 데려가는 곳이 결국에 제가 원래 숙소에서 대여하려고 했던 카약이거든요. 근데 숙소에서는 그게 중개처럼 해주는 거라 150을 받는단 말이죠. 근데 얘네는 직접 하니까 100을 받았어요. <laughs> 결국 같은 보트인데 50 더 낼 뻔했던 거. 50이 막 엄청 큰 돈은 아니어도 이런 게 웃기잖아요. 아, 저기를 저렇게 모둠청하게 키로 잠가놨네. 오케이, 다 챙겼고, 고프로 그리고 사과 먹으면서 가면 되겠다. 이게 혼자 가는 거라서 제가 몇 번이나 물었거든요. 한 5곳에 여러 차례 물어봤어요. 물어봤는데 그냥 다 전혀 걱정할 거 없다. 안전하다. 드디어 카약 타는 시간. 이거 빌렸고 이것도 입을 겁니다. 강의 수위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 떨려. 재밌겠다. <laughs> 왜냐면 지금 강에 사람도 없거든요. 햇살도 너무 예쁘고 제가 농키아우에 온 이후로 처음으로 파란 하늘을 보고 있어요.
이곳이 내가 카약을 빌린 곳이야. 혹시 내가 죽거나 실종되거든 여기에 물어봐. 오늘도 제 행선지를 시월에게 공유했습니다. <laughs> 그래야 제가 실종되면 빨리 찾을 거 아닙니까? 말투가 왜 이렇습니까? 군대 갔다 왔습니까? 자, 이제 이거에 올라타야 되는데, 아, 긴장돼! 아니, 뭐 가르쳐주는 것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막 가서 타야 되네. 제가 카약을 몇 번 타보긴 했는데 stand-up paddling도 한번 해봤고요. 자, 배에 올라타야 돼. 젖어도 되는 옷을 입고 오긴 했는데 가능하면 안 젖고 싶단 말이죠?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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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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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안 뒤집어지고 탔어. 요것을 챙기면 됐다. 일단 여러분 무사히 카약에 탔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 세상으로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카약 하나 가지고 별 호들갑을 다 떠네 이에다. 아, 근데 여러분 이게 혼자 하면 더 무섭다니까요. 저 카약을 처음 타보는 게 아니라고요. 이래서 사람이 사회적 동물인가 봐요. 같이 사는 건가 봐요. 별 헛소리 다 하네 이제. 와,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왜냐면 이 배가 끼우땅 하면 제가 수심이 얼마 될지 모르는 물 밑으로 빠지는 거잖아요. 와, 생각보다 무서운데요? 물색이 엄청 어두워가지고. 사바이디. <laughs> 인사하는 여유로움 보셨죠? 카야킹 혼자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아, 이게 사람들이 왜 그렇게 안전하다고 했는지 알겠어요. 지금 제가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도 이게 하나도 힘이 들지 않아요. 진짜 호수에 떠 있는 것처럼 물이 잔잔해요. 가만히 있어도 배가 어디 흘러가질 않네요. 제가 엊그제에서 저 다리 위에서 봤을 때는 이 강이 진짜 넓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떠 있으면 얼마나 무서울까 생각했어요. 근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어? 내가 이걸 무서워했나? 이런 느낌? 역시 뭐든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직접. 여러분, 근데 여기 무서운 게 써있는 게 뭔지 알아요? 여기 safety warning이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읽어봤는데 첫 번째가 Never paddle alone이에요. <laughs> 절대 혼자 하지 말라는데 너네 왜 나한테 혼자 괜찮다고 대여해줬어? 이씨. 뭐 그 외에는 맥주 먹지 마라. 근데 와, 이거 보트에서 sunset 보면서 맥주 먹으면 지린다 이런 친구도 있었는데 다들 이런 거 어기고 사는구나. 와, 날씨는 진짜 여태까지 중에 제일 화창해요. 맨날 날씨가 뿌했거든요. 그 김에 사과나 하나 좀 먹어보려고요. 혼자 카약 타면서 사과 먹기 로망 있지 않아요?
와, 이 슬슬 팔 아파요. 산에서는 다리를 쓰더니 여기서는 이제 팔 근육을 쓰네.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농키아우에 온 뒤로 더 튼튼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저기 멀리에 있는 동굴까지 가보려고도 했거든요. 와, 근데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이제 여기까지 놀고 저는 숙소로 슬슬 돌아가 보겠습니다. 숙소 돌아가는 데까지만도 한 40분은 걸릴 것 같거든요. 이게 천연 물침대잖아요. 천연 물침대. 쫄랑. 오. 이러다 제가 한번 빠지고 끝나야 재밌는데 말이죠. 그죠? <laughs> 오케이, 도착. 아, 재밌었다. <laughs> 아, 이거 후회 없는 것 같아요. 혼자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용기 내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지만 이제 마지막까지 안 빠지고 여길 떠나야 되는데. <laughs> 오, 내가 stand-up paddling도 해본 사람이야. 안 빠지고 균형 잡을 수 있다고. 자, 아휴, 아휴, 성공했습니다. 이제 저걸 반납하고 저는 머리를 감으러 갈 겁니다. 머리를 감으러 어디로 가냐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신기하게 저렇게 머리를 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여기 머리만 감으러도 오시더라고요. 가격은 어떤 곳은 4만 깁, 그런데 여기는 25,000깁이었고 시간은 다 30분 정도 얘기하시더라고요. Ready? 오케이. 드디어 제 차례가 됐습니다. 신기해요. <laughs> 매우 시원합니다. 혹시 아프게 해주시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일단 전혀 아프지 않고 이상하게 어떻게 부드러운데 시원하지? 제 머리가 지금 되게 거친 상태거든요. 땀도 많이 흘렸고. 아, 매일 누가 이렇게 머리 감겨주면 좋겠다. 샴푸를 세 번째 하네. 내 머리 많이 더러웠나? 그냥 완전 새 사람 만드시려고. 신기한 게 샴푸로 귀속까지 씻고 목까지 씻고 그리고 약간 저 좌우 대칭 안 맞으면 약간 킹받아 하는 거 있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마사지를 3번 하시고 자꾸 왼쪽으로 한 번 하세요. <laughs> 뭔지 이제 린스 타이밍인 것 같다. 오, 내 머리털을 막 뽑으시네. 신기하다. 뭐지? 왜 내 머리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지? 아, 시원하다.
끝났나 보다. 오, 시원해. 마지막에 말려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쌀국수 하나 값에 이런 대접이라니. 너무 융숭한 대접을 받는 기분인데. Thank you, ຂອບໃຈ. 오, 머리 뭐 부드럽게 막 발라주셔가지고 부들부들하네. 매우 시원하다고 했다고 말씀드리려고요. ນ້ຳໄດ້?
ນ້ຳ
<laughs> 아, 쏨싸이.
ส้ม
<laughs> Thank you, ຂອບໃຈ.
ส้มสาย
Bye bye. 아, 시원해. 아, 너무 좋아. 저 완전 새 사람. Fresh, fresh. 탈색모라서 머리가 많이 상했는데 부드럽고 아주 행복합니다. 여러분, 라오스 오시는 분들 있다면 한번 샴푸 하러 미용실을 이용해 보세요. 이런 미용실이 보이시면 쏙 들어가시면 됩니다. 귀여워. 더워가지고. 아이고 더워. 야, 너도 가서 샴푸 한번 해야 쓰겄다. <laughs> 이제 저 이 타운에서의 마지막 저녁을 먹으면 이 농키아우에서의 제 기나긴 시간이 끝이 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하나 먹고 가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어제 보니까 여기서 삼겹살 구워서 파시던데. ສະບາຍດີ. No ປີ້ງ?
ປີ້ງບໍ່ທັນເທື່ອ.
<laughs>
ຈັກໜ່ອຍ.
준비 중이신 것 같아요. 아직 없어 없어. 그 삥을 기다리는 사이에 다른 걸 좀 먹어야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여기에 스프링롤 같은 거 팔더라고요. 바이바이, ຂອບໃຈ. <laughs> 동네에서 그냥 먹을 거 사기만 해도 행복해요. 제 오늘의 목표물인 삥이 준비될 때까지 스프링롤을 먹으면서 대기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thank you. 퓨어리 손으로 먹었다면 저는 <laughs> 비닐봉지를 이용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슈얼, 나 라오스 살아야 될까봐. 잘 먹었다. 이제 오늘의 목표인 요것만 먹으면 되는데. This is pork, right? Chicken? 아하. 원래는 저 삼겹살 삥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저 삼겹살 삥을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저 치킨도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How much is this one? 10. And chicken? 15. 오케이. <laughs> 대부분 10은 아시는데 15은 모르시더라고요. 방금 갖고 온 삼겹살 구이입니다. 아, 맛있겠다. ຂອບໃຈຫຼາຍໆ 바이바이. 아, 행복하다. 이거랑 같이 주스 한 잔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마지막 주스를 사러 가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제 과일 spot. Hi, I came back. 다행히 절 기억하시나 봐요. Hi, ສະບາຍດີ. <laughs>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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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이바이. <laughs> 귀여워. 오늘 하루의 마무리 결 장소를 정했어요. 나무강이 내려다 보이는 이 다리 위에서 이 코코넛 쉐이크와 치킨빙, 삼겹살 빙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view를 바탕으로 내가 <laughs> 간을 다 해놓으셨네. 단짠 지대로예요. 짭짤하고 신맛으로 간이 돼 있어요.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이네, 이거는. 고기 좋아하는 한국인이라면 다 좋아하겠는걸? 그 다음은 치킨. 우와. 그 사이즈도 엄청 커요. 거의 얼굴만함. 되게 레알 맛있잖아. 이거는 그냥 짭짤하기만 한 게 아니라 무슨 허브 같은 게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요리야, 요리. 꼬치가 아니라. 어제 비 때문이지만 진짜 농키아우 하루 더 머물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여기 일주일 있으면서 본 석양 중에 오늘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제 비가 오면서 먼지가 다 씻겨 내려가지고 이제야 비로소 아, 사람들이 이래서 농키아우 오래 머무는구나 이해가 가는 느낌? 저는 그럼 이걸로 농키아우 여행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깡시골인 무앙모이에서 봬요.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